아하, 반냐, 바라, 밀다, 심경, 관, 자, 재, 보, 살행, 심, 반냐, 바라, 밀다, 시, 조, 견, 오, 원, 개, 공, 도. 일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 역보여시 사리자 시법공상 불생불멸 불고부적 부정불감시고 공중무생무수상행식 무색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무한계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역무무명진내지, 무노사, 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무지, 영무덕이무소득고 포리살타의 반야바람일타고, 심무가에, 무가애공무유공보원리 전도몽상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냐바라, 밀따고더간욕따라, 삼약삼보리고지 반냐바라, 밀따시대, 신조시대 명주시무, 상주시무 등등조언흥제일체고 진실부러 고설받냐 바람일따주어즉설주아라제 바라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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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바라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